허리케인이 올라오면 그 이름을 짓습니다. 아, 대부분의 그 허리케인의 이름은 여자 이름으로 짓죠. 왜냐하면 좀 허리케인이 부드럽게 지나가게. 그런데 이제 여성들이 반발을 해서 왜 우리 이름만 짓냐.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는 남자 이름, 여자 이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름을 짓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성 이름으로 허리케인을 지으면 과연 그 허리케인이 부드러워졌을까? 학자들이 그게 궁금해서 조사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지난 유월 이일 유에스 투데이가 일리노이 주립대학의 교수 셰런 세빗이 조사한 그 연구한 것을 인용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고 하니 여성 이름이 붙은 허리케인이 남성 이름을 가진 허리케인보다 훨씬 파괴력이 컸다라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남성 이름이 붙은 허리케인은 두려워하지만 여성 이름이 붙은 허리케인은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경향이 있었습니다. 연구진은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오랜 시간에 미국을 강타한 아흔네 개의 허리케인의 모든 것들을 조사해서 그 이름, 그 어느 정도 그 파괴력 그렇게 했는데 보니까 남성 이름이 붙은 허리케인은 평균 열다섯 명의 사망자를 냈습니다. 근데 여성 이름이 붙은 그 허리케인은 그 세 배인 평균 사십오 명의 사망자를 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허리케인 이름이 뭐 신디, 좀 부드러운 것 같죠? 그러면 사람들이 대피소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조사는 그 허리케인의 강도가 뭐 세고 약하고가 아니라 그냥 그 이름을 들으면서 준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더 큰 사고가 생겼다라는 그러한 결론을 가져왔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있었던 가장 큰 그 피해를 준 그 허리케인이 뭔지 아십니까? 이 위가 신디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그 동부를 강타했던 신디가 이 위고 일 위가 이천오 년에 있었던 카트리나, 둘 다 여자 이름이에요. 그 피해가 그 당시에 실종자가 이만 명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최종 집계했을 때에 이천 명이 사망하고 이천억 달러의 피해를 냈던.
자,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가다가 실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이게 옳은지 그른지 그거를 따지기보다는 그냥 믿는 거예요. 아, 그렇거니 하고 삽니다. 허리케인의 이름이 여성의 이름이 붙었다고 그게 더 부드러워지는 것이 어떤 근거도 없잖아요. 근데 그냥 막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착각이죠. 그런 잘못된 생각을 지적하는 것이 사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제사장 그러면 뭡니까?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잖아요. 아론 계통의 제사장만 옳으냐? 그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레위 계통의 제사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느냐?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자, 제사장 그러면 아론입니다. 그런데 아론의 후손이 제사장인 것 맞느냐? 이런 문제를 제기해요. 이건 너무 이상한 문제 제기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다 그렇게 믿고 있는데 아론 제사장만 제사장이냐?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제사장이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그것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의 원조가 누구냐? 원조가 누굽니까? 따지고 보니까 아론이 아니고 누구예요? 멜기세덱이에요. 그러면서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 누구냐? 정말 그분이 오리지널이라는 그 원조 논쟁이, 사실 원조 논쟁이고 누가 진짜냐에 대한 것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고정관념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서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면 어떻고 멜기세덱의 제사장이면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은 굉장히 심각하지만 우리는 별로 심각하지 않아요. 그런 논쟁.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논쟁보다는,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것 같은 논쟁보다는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논쟁으로 다시 바꾼다면 무슨 말이 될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죠? 신앙생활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죠. 히브리서의 제사장 논쟁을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기 위해서 가까이 할 때에 누구를 의지하면서 나가야 될 것인가? 결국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제사장인데, 그죠? 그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하나님과 더 친밀하기 위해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서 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논쟁이 사실은 오늘의 논쟁이에요. 그것을 보면 이것이 옛날에만 있었던 유대인들끼리만 있었던 논쟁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논쟁이 된다는 것. 유대인들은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까? 아론의 제사장을 통해서, 율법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죠. 율법이 뭡니까? 율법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창조의 목적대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삶의 규칙이 율법이에요. 그렇죠? 율법이 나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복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세운 게 율법입니다. 그것을 모세를 통해서 주었습니다. 제사가 뭡니까? 제사는 그 율법대로 살아야 되는데 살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잘못했어요. 실수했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그럴 때에 그 사람을 다시 회복시켜 주어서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제사예요. 그것을 봤을 때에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율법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율법이 나쁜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것입니다. 그것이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아론의 반차를 따른, 아론을 따른 제사장, 이것이 이런 주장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는 왜 율법이 말하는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을 따라야 하는가에 대한 것. 그게 무엇인고 하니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 사람이 온전치 못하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율법을 못 지켜요. 어떤 사람은 지키기 싫어서 안 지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애쓰지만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마저도 온전치 못하게 되어진 그러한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자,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 옳으냐 멜기세덱 계통의 제사장이 옳으냐에 대한 논쟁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 그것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율법을 따라야 된다? 의문문이에요. 율법을 따르는 것이 맞는가? 이 율법과 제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제시한다 그랬죠? 율법대로만 살면 우리 뭐 실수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인간이라고 그랬죠. 인간이 문제입니다.
자, 율법이 말하는, 자, 대표적인 율법의 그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율법이 말하고 있는 제사장의 기준이 뭐냐? 레위기 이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이게 제사장의 기준이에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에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이 부러진 자나 손이 부러진 자나 등이 굽은 자나 키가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이 백내장이 있어도 안 됩니다. 습진이나 <clears throat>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자, 이 제사장의 자격을 보면요, 사실 너무 실망스러워요. 그 모든 자격의 조건이 뭡니까? 첫 번째는 혈통이고, 두 번째는 신체 조건이 맞아야 돼요. 우리 목사를 세울 때 요즘 이렇게 세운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불만이 많겠죠. 이 사람들이 하는 일도 의식적인 제사의 일과 규칙만 수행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도대체 이렇게 불, 불공평한 제사장의 자격을 제시했을까? 좀 더 내면적인 인격이 고상하고, 그죠? 그 성품이 바르고 뭐 이런 내용은 하나도 없고 그냥 다 외적인 부분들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내면의 모습을 가지고 제사장을 세웠다면 사실은 이 내면이 온전하더라도 이 사람이 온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늘 이렇게 인격적으로 바른 사람이 내일도 그 바르게 계속적으로 살 수 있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습니까? 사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이라는 게 참 이 인간 때문에 율법 자체가 불완전해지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면의 조건들을 딱 제시해가지고 제사장을 세웠는데 그러면 그 사람이 끝까지 일평생 내면을 지켜야 되는데 과연 지킬 수 있느냐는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외적인 조건들로 설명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사람이 볼 때, 이것도 사실은 사람이 볼 때 내면적으로 인격적으로 좀 괜찮은 사람 못한 사람 이렇게 구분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떻다는 겁니까? 다 똑같다는 거예요. 다 똑같다.
그냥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은 단순히 그냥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규칙을 따라 일하는 그 정도예요. 더 이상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규칙대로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하는 일들, 그냥 외적인 모습에만 이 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율법의 약점이 이 가운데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한계를 가진 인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분은 정말 내면적으로 완벽하신 분입니다. 실수가 없는 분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 그 율법을 따른 제사장의 이런 한계 때문에 마지막 때에 누구를 세우시는 겁니까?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아론 계통의 제사장으로 오셨다면 먼저 뭐가, 뭐부터 통과해야 돼요? 육체적인 조건부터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 아론 계통의 제사장의 그 기준이 있으면 그 기준을 따라서 들어가면 완전한 제사장이 될 수가 없는. 그래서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새로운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서 뽑습니까? 유대지파에서 뽑는 거예요. 유다지파에서 뽑아서 완전히 다른 어떤 반차를 따릅니까? 아론의 반차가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로운 완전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 때문입니까? 율법의 불완전성 때문에. 사실은 율법이, 누누이 말씀드린 것은 율법이 불완전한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따라가는 사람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율법 자체가 불완전해져 버린 거예요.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 역시 의식을 통해서 일단 제사 규칙을 어기면 안 돼요. 아무리 내면적으로 바르고 그렇게 하더라도 그 규칙을 바꾸어서 해버리면 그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해요? 지금 율법에서 뭐가 중요해요? 외적으로 하는 게 중요해요. 지금 다른 뭐 어떤 다른 거 물론 정성도 있겠지만 정성보다 뭐가 더 중요합니까? 바른 규칙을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보면 예배적인 관점에서 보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아마 구약시대에 제사를 드려야 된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오면서 다 뭘 들고 와야 됩니까? 양 한 마리씩 다 들고 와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이걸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얼마나 힘들고 번거롭습니까? 이제는 짐승의 피를 흘리게 하거나 제단에서 불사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 되셔서 제물이 되어주셔서 영원한 한 번의 제사를 드리심으로 이제 온전해진 겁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그것이 새로운 제사장을 통해서 온 것입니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뭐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구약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생각할 것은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중보자가 중요해요. 제사장이 중요합니다. 어떤 제사장? 아론 계통의 제사장은 한계를 드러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제사장을 말합니다. 이 예수님은 능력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온전하신 분입니다. 오늘 이십육 절을 보면 이러한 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마지막에 완전한 제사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제사장은 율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맹세를 통해서 오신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이 맹세를 통해서 됐다는 말은 원조다, 오리지널이다 그런 말입니다. 이 맹세라는 말은 불변성, 확실성, 뭐 그런 이야기예요. <clears throat> 자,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율법이 말하는 제사장 직분은 결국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겁니다. 모형. 이 모형은 불완전하죠. 모형은 무엇인가 하니 모델하우스예요. 우리가 어떤 집을 짓기 전에 이, 이, 이 땅에다가 이런 집을 지을 것입니다. 그리고 집 몇 채 딱 지어놔요. 그러면 사람들은 집이 다 짓지 않더라도 그것만 보고 어떻게 합니까? 계약을 하죠. 왜냐하면 그렇게 지으니까. 근데 이 집이 지어지면 이 모델하우스는 필요가 없어집니다. 바로 율법이 말하고 있는 것이 그거예요. 율법에 말하고 있는 제사장도 바로 그것입니다. 자, 구약의 제사장과 신약의 예배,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가 달라진 점이 무엇이냐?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제사장이라고 그랬죠. 중보자라고 그랬습니다. 중보자. 누가 하나님 앞에 인도하냐? 그런데 율법이 말하고 있는 제사장은 사실은 불완전합니다. 본인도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제사 드리기 전에 자기를 위해서 제사를 먼저 드리고 난 다음에 제사를 드려요. 그리고 이것이 유효한 것이 일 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매년 드려야 되는 거예요. 불완전성. 그냥 신약에 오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친히 제사장이 되셔서 모든 사역들을 완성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바로 드릴 수가 있게 된 것이 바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곳에 예배 와서 속죄 때문에, 구약시대는요, 죄를 용서받는 것이 최고의 그 제사의 목적이었습니다.
오늘날은 그렇지 않잖아요. 속죄를 받기 위해서 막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는 것이 오늘 예배의 모습입니다. 그게 왜 그런 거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속죄의 사역을 완성해 놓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율법을 따라서 제사를 드립니다. 그게 규칙이 복잡하다 그랬습니다. 그 제사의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번제가 있었고 화목제가 있었고 소제, 속건제, 속죄제. 거기에 따라서 그 하는 제사 드리는 규칙이 다 달라요. 종류만 다른 것이 아니라 방법이 다릅니다. 거제가 있습니다. 이 들어서 드리는 제사, 요제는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 제사, 전제는 부어서 드리는 제사, 뭐 화제는 불태워서 드리는 그 규정이 다 다릅니다. 이거 하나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뭔가 이렇게 마음과 정성을 가지고 나가기보다는 뭐가 더 중요합니까? 이게 실수해서는 안 되는데, 이 바르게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이 더 많은 거예요. 이게 지금 율법이 말하고 있는 제사제도 제사장의 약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예배가 달라졌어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제사장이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달라졌어요. 구약의 제사는 그 규칙대로 지켜야 되기 때문에 좀 더 형식적인 부분이 강했다면 이제는 신약에서 드리는 제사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제사가 되어졌어요. 우리는 이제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거예요. 마음이 중요해요. 형식보다는 더 마음이 중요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게 지금 신약 시대의 예배의 특징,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온 예배의 특징이 됩니다. 영으로 예배드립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영이 이렇게 그 가운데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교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계속적으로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변화들, 그런 것들을 잘 감지하면서 나간다면 우리가 그 영에 대한 그 반응들을 누릴 수가 있어요. 우리 영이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요. 한 번 예배를 드리고 났는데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봅니다. 그게 왜 그래요? 이 가운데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형식적인 어떤 절차적인 그런 부분보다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것이 오늘날 예배의 특징. 그것이 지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그리스도로 인해서 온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 말이에요. 그 말. 두 번째, 진리 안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진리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드러나십니다. 하나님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의 죄가 드러나고 나의 잘못을 뉘우치게 되고 내가 다시 용기를 얻고 내가 다시 힘을 얻는 그것이 오늘날 신약의 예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예배입니다. 구약의 예배의 모습하고 제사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것이 지금 아론의 반차냐 멜기세덱의 반차냐의 논쟁이에요. 논쟁. 제가 지금 이거를 좀 복잡한 것을 오늘날 좀 풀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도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되심은 율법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 예수 믿는다는 것은 율법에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마이클 야코넬리라는 분이 그의 책 영성이라는 책에서 마가렛이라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마가렛은 아홉 살짜리입니다. 근데 학교에 늘 지각했습니다. 이 마가렛을 지도하는 간, 가너 선생님은 굉장히 엄격한 분이었어요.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교회를 다니는데 늘 깔끔하고 흐트러진 모습이 없는 분이었어요. 근데 그런 깔끔하고 정확하고 흐트러짐이 없는 그런 분이 마가렛을 볼 때마다 늘 마음에 불만이 있는, 도대체 쟤는 왜 저럴까? 좀 바르게 했으면 좋겠는데. 늘 그런 불만이 있었는데 또 그날도 이 마가렛이 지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선생님이 오늘은 한번 버릇을 고쳐줘야 되겠다. 그래서 그 아이를 불러냈습니다. 너 왜 자꾸 그렇게 지각을 하고? 너 왜 바르지 못해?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너희들이 지금 이 마가렛에 대해서 좋지 못한 점을 이야기하라. 그러면 한 명씩 나와서 이 칠판에 쓰기 시작한 거예요. 마가렛은 뭐 미련해요. 마가렛은 이기적이에요. 뚱뚱해요. 멍청해요. 그 아이들이 하나씩 써서 스물다섯 개의 비난하는 글이 칠판에 가득 채워진 거예요. 이 칠판에 적힌 자기를 비난하는 글을 본 마가렛, 마가렛은 충격을 받았어요. 모든 친구들이 다 자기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는 그것을, 그것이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침대에 쓰러져서 울었어요. 그 고통을 잊으려고 했는데 사실은 이게 친한 친구라도 이게 잘못된 거 적어보라 그러면 적을 게 다 있잖아요. 그 누구도 믿을 것이 없구나라는 그 생각, 그 소외감, 외로움, 그 고통이 잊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상처로 인해서 마가렛은 사십 년 동안 정신과 치료를 받았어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정신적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율법이 뭡니까? 죄를 알게 하는 거예요. 죄를 지적해 주는 거예요. 율법으로 사는 바리새인은 사랑하라 용서하라 그러면 자기가 사랑하고 용서하는 게 아니라 율법대로 저 사람들이 사나 안 사나 이거 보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뭐가 있는 거예요? 정죄가 있는 거예요. 율법의 특징 자체가 그, 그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몽학 선생이니 이것이 지금 율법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이 문제 가운데 갇혀 들어가면요, 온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갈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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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겨져 가지고 상처받고 고통당하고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정신적으로 고통당하는 이런 한계 너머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은혜. 끝까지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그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 그래서 율법에서부터 복음으로 넘어가는 것이 뭐라는 겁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순투성이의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 자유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들이 우리를 정죄하고 어떤 것이 말하더라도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받아주시고 우리가 어떤 죄가 있더라도 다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가운데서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어떤 율법적인 규칙을 통해서 우리를 얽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은혜, 기다려주심, 끊임없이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은혜, 그러한 시대, 그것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신 것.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리십시오. 그 복음의 자유함 가운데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